다섯째 재앙인 가축의 죽음과 여섯째 재앙으로 애굽의 모든 사람과 짐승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는 재앙을 내려도 바로는 여전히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완악한 마음대로 행하도록 내버려 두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재앙을 내리신 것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을 억압한 바로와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의 신들에게 벌을 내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에 애굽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개구리 재앙의 경우도 그들이 신으로 섬기는 개구리에 의해 고통을 당한 것만이 아니라 그 개구리 신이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재앙이 이어질수록 애굽에서 신으로 불리던 존재들의 무능함이 드러나고 그들이 과연 신이 맞는가라는 의구심이 높아져 갑니다. 특히 여섯째 재앙으로 애굽의 요술사들에게도 악성 종기가 생김으로 그 충격은 더했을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도 열심히 섬겨왔던 신들의 무능함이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여지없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로는 여전히 마음이 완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그를 내버려 두셨더니 그의 본성대로 악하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나 애굽 백성, 곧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고 핍박하며 혹독하게 다룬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세우심은 하나님의 능력을 그에게 보이심으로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한두 가지 재앙으로는 되지 않았습니다. 10가지의 재앙을 애굽에 모두 쏟아 부으심으로 그 뜻을 이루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 끝은 바로와 그의 군대의 죽음이었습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크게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선한 일을 위해 택하신 자를 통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행하게 하심으로 그를 의의 도구로 사용하심으로 그와 그가 행한 일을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또한 쓰임받은 그도 영광을 누리게 하십니다. 또 하나는 악한 일을 위해 택하신 자를 통해 그가 악한 욕심대로 행하도록 내버려 두셔서 그의 죄의 분량이 다 차면 그를 심판하심으로 그것을 통해 영광을 나타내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애굽과 애굽의 바로, 그리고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들과 그들을 멸망시키심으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고레스 왕의 경우는 중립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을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는 조서를 내리게 하는 일에 쓰임 받았던 것입니다. 이사야 45장 참조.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을진대 우리는 한순간이라도 우리 몸과 물질, 우리의 삶을 죄에게 죄 짓는 데 내어주지 말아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눈여겨볼 것은 일곱째 재앙인 우박이 내려서 집이나 건물 밖에 있는 모든 사람과 짐승과 식물들을 다 죽이는 상황에서 애굽 사람들 중에서도 자신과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인 자들은 화를 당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재앙에 대해 말씀하신 것을 귀담아 듣고 그동안 큰 능력으로 여러 재앙을 내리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모세가 전한 말씀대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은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자들의 종들과 가축들은 들에 그대로 있어 우박을 맞아 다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적인 은혜를 베푸셔서 햇빛과 비를 주시고 그들로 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양심을 따라 선하게 행동하거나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그에 따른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한 은혜를 베푸셔서 자기 자녀로 삼으신 자들에 대해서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애굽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함으로 자신과 가족, 재산을 지킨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곧 기록된 말씀을 가벼이 여기거나 불순종한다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겠습니까? 말씀의 본래적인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예쁘게 봐주실 거야. 하나님은 자녀인 나를 심하게 징계하거나 심판하지는 않으실 거야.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자기 때문에 죽고 못 사는 부모 정도로 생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아는 자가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도 아닙니다. 그가 사랑하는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이런 하나님으로 가르치거든 그의 가르침에 귀를 닫으시고 다시는 그의 가르침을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신 하나님을 편애하는 부모나 자식 때문에 죽고 못 사는 부모 같은 분으로 가르치는 것은 엄청난 왜곡이고 하나님께 대한 모욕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알고 가르치는 자가 아니라면 아무리 유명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는 설교일지라도 그 설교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과 물질과 삶의 모든 부분들이 어떤 무기, 어떤 통로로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어 죄를 짓는 데 사용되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 의의 무기로 쓰임을 받으시겠습니까? 의의 무기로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지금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물질과 지식과 재능과 은사 등 여러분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사용해달라고 그것을 간절히 원하고 기뻐한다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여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모두를 의의 무기로 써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